그 다음에 rate profile, maneuver rate를 그 preset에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적용을 해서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Rate 형식은 어, betaflight, RaceFlight, KISS, 이게 에프씨 종류별로 원래는 이제 Betaflight였는데 이게 바뀌었죠. 이게 actual로 다 지금 바뀌었고요. Actual에서 중심 민감도는 이게 중립의 민감도를 얘기합니다. 자, 이게 빨간 게 지금 롤이죠. 롤에 지금 숫자 값을 올리면 이렇게 중앙의 곡선이 기울기가 급해지죠. 그러면 이게 아주 민감해진다는 거고, 이게 숫자를 낮추면은 근데 가운데가 거의 수평으로 이제 되는 거죠. 중립 근처에 왔을 때 이게 좀 둔해지는. 그래서 어, 시네마틱이나 프리스타일 할 때는 얘를 좀 낮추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너무 낮출 필요도 없고 육십 정도 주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어, 최대 레이트는 최대 레이트는 최대 각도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올려 볼게요. 올리면 그러니까 스틱을 끝까지 스틱을 끝까지 쳤을 때 초당 돌아가는 각도입니다. 이 각속도인데, 그래서 얼마나 빨리 움직이냐. 저 같은 경우는 한 칠백. 그리고 이제 엑스포는 그 엑스포는 이제 지수 함수라고 중앙에서 이제 부드럽게 가다가 끝으로 갈수록 날카롭게 해주는 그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엑스포를 올리면 좀 이렇게 바뀌죠. 자, 일이 되면은 이게 스틱을 이렇게 움직였을 때, 롤 스틱을 우측으로 움직였을 때 이까지는 아주 천천히 움직이다가 끝에서 갑자기 확 돌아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너무 이제 급한 거고, 한 영 점 이오 정도 줄까요? 자, 요거는 그대로 뭐 두면 되고요. 아, 기체에 배터리를 넣고 조종기 전원을 켜서 서로 이제 연, 연결이 된 상태에서 실제로 이제 제가 비행을 한다 생각하고 여기 스틱을 한번 조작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기 그 레이트 미리 보기에 기체가 움직이는 걸 보고 적당하게 움직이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 돼요. 그렇게 레이트를 맞추시면 되는데, 자, 여기 스틱을 움직이면은 요 레이트 미리 보기에 레이트 미리 보기에 지금 기체도 같이 움직이죠. 이렇게 위아래 스틱이 움직일 때 이쪽에도 보면은 그게 빨간 선이 좀 움직이죠. 스틱을 이제 한 중간까지 갈 때는 이렇게 천천히 돌다가 들어가면 더 빨리 돌고, 그죠? 아, 요 엑스포, 엑스포를 이제 맞추는 거고요. 제가 한 백팔십 도 플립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제 영상을 찍으면서 하니까 지금 제대로 나오지 않는데, 어, 요거는 이제 조종기를 들고 본인이 지-, 어, 실제 이제 비행하는 자세에서 그 해보셔야 됩니다. 조금은, 조금 더 돌려야 될 것 같은데, 롤은 됐고요. 피치가 조금 더 도, 더 도는 것 같은데, 피치를 조금만 더 올릴게요. 오십.
음, 대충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Rate는. 그리고 throttle 티피에이, 티피에이 break point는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티피에이는 범위가 천에서 이천까지인데 throttle이 break point는 천삼백오십이죠. 천삼백오십 티피에이 육십오 퍼센트를 강하게 이제 걸어주는 겁니다. 걸어주면 이제 피아이디로 인한 그런 진동을 상쇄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디폴트로 그대로 두시면 되고요. 그 스로틀 제한은 어, 저 같은 경우는 클립, 스케일은 퍼센트로 되는 거고요. 전체를 다 이렇게 스로틀 제한을 주는 겁니다. 클립으로 가면은 네, 클립에서 구십팔 퍼센트, 그러면 그때 구십팔 퍼센트에서 잘라버리는 겁니다. 구십팔 퍼센트까지 정상적으로 가다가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는 그냥 구십팔 퍼센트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이유는 끝부분에서 이제 모터 끝까지 이제 돌게 했을 때 생기는 어떤 jitter나 이런 것들을 이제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한 이 퍼센트를 좀 깎아줍니다. 스로틀 중간값은 영 점 오를 주시면 그대로 되고, 자, throttle expo는 여기 스로틀 곡선을, expo는 다 그, 그거예요. 아까 여기 expo하고 마찬가지로 얘가 가운데를 부드럽게 하고 끝으로 갈수록 급하게 만들어주는, 입력이 스틱 입력이 사 채널이죠. Throttle, roll, pitch, yaw인데 피아이디하고 rate는 그 roll, pitch, yaw 이렇게 지금 되는 거고, 스로틀은 따로 이게 피아이디를 잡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네, 엑스포로 해서 어, 그래 민감도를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이거는 디폴트로 그냥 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필터에 들어가서요. 슬라이더는 비활성화 되어 있는 게 여기 지금 독립적 필터 설정해서 어, 여기 지금 꺼져 있어요. 여기 켜면은 이제 슬라이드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슬라이드로 안 돼 있고 이렇게 지금 꺼진 상태로 preset에서 설정 값을 이제 가져와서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보면 자이로 저해 통과 일, 예, 저해 통과는 예, 컷오프 주파수를 설정을 하면 컷오프 주파수 이상 되는 주파수를 이제 어, 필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여기서 모드는 어, 정적, 정적은 이제 하나만 사용하는 거고, 다이나믹은 범위를 사용하는 건데, 여기서 이제 최소 컷오프하고 최대 컷오프가 있잖아요. 이 사이의 범위를 필터를 해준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아니고 어, 최소 컷오프 주파수 이백오십이면 이백오십 이상을 다 걸러주는 주는 거고, 네, 최대 컷오프는 오백 이상을 다 걸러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범위가 컷오프 주파수가 이제 이백오십에서 오백까지 이제 다이나믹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필터 유형은 피티원, biquad, 피티투, 피티쓰리가 있는데, 피티원은 일정한 양으로 이제 계속 그 필터를 해주는 거고, biquad는 컷오프 주파수에 이제 넘어가는 것에서 필터를 강하게 걸어주는 겁니다. biquad가 더 강하게 걸어주는데, 단점은 필요로 하는, 잘라내지 않아야 되는 그 주파수까지 같이 잘라버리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가 원하지 않는 그런 답이 나오는 수가 있어요. 그 단점이 있어서 어, 베타플라이트 사 점 삼에서 새로 이제 추가된 피티투, 피티쓰리가 이제 새로 추가됐는데, 그 피티투는 이 차 곡선, 피티쓰리는 삼 차 곡선으로 피트는 이제 강하게 걸어주면서 biquad에서 단점으로 지적된 어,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까지 이제 필터를 해주는 어, 그런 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나온 것이 이제 피티투와 피티쓰리입니다. 근데 베타플라이트 사 점 삼에서는 필터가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피티원 이상 이제 사용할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피티원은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이로 저류 통과 이는 이게 한 번 더 걸려주고 한 번 더 걸려주는 건데요. 한 번 더 걸려주는 건데 오백이나 천 이게 사용을 합니다. 이게 프레임 공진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 다음에 이제 자이로 notch 필터인데, 저해 통과 필터는 컷오프 주파수 이상을 이제 필터를 해주는 역할을 하면은, notch는 어, 특정 주파수 대역을 이제 아주 좁은 범위를 이제 필터를 해주는 겁니다. 그 notch라는 게 주로 이제 모타, 모, 아, 모타 진동이나 프레임 공진이나 어, 이런 데에서 이제 notch가 발생이 되는데요. 특정한 어떤 좁은 범위의 주파수 노이즈가 생기기 때문에 어, 요거를 이제 효과적으로 잡을 수 있는 게 notch 필터입니다. 근데 어, 베타플라이트 사 점 삼에서는 이제 거의 쓸 일이 없고요. 자이로 알피엠 필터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프로, preset에서도 이제 알피엠 필터를 사용하는 걸로 이제 가져왔는데, 이제 변속기가 알피엠 필터링을 이제 지원을 할 경우에 그 모터의 각 모터의 알피엠을 기반으로 해서 그 노이즈를 잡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알피엠 필터를 이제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dynamic notch filter. 자, dynamic notch filter를 사용을 하는 거는 이제 자이로 notch 필터를 사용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말 그대로 최소 주파수와 최대 주파수 사이에 notch 필터를 효과적으로 잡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이로 알피엠 필터를 사용을 하면은 어, notch 수는 한 이에서 삼 정도를 사용을 하고요. 자이로 알피엠 필터를 사용을 하지 않을 때는 어, notch 수를 사에서 오 정도 이렇게 많이 더 사용을 합니다. 어, Q 인자는 높을수록 더 좁은 범위로 필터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그래서 어, 자이로 알피엠 필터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Q 인자는 이렇게 좀 높게 잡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 주파수와 최대 주파수가 있고요. 어, 최대 주파수 같은 경우는 이제 모터에서 발생되는 어, 최대 주파수를 얘기를 하는데, 간단하게 계산을 하면은 만약에 배터리가 사 셀과 이천칠백오십 케이브이 회전을 가진 모터라고 한다면 사 셀에 사 볼트 이천칠백오십을 계산해 보면 사만 사천 알피엠.
요거를 육십으로 나누면 칠백삼십삼 헤르츠가 나오죠. 그래서 최대 주파수를 칠백사십 헤르츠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어, D-term 저역 통과 필터. D-term 저역 통과 필터는 어, 정적 다이내믹인데 D-term은 정적으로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정적 컷오프 주파수를 팔십, 어, 팔십 헤르츠 이상을 다 걸러준다. 필터 유형은 피티원으로 두시면 되고 D-term 저역 통과 이로 한 번 더 걸러줍니다. 백사십. 노치 필터는 D-term은 노치 필터가 거의 필요가 없어요. 요 저역 통과 필터를 요거는 어, 기본 백으로 그냥 이렇게 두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저장. 자, PID 튜닝은 다 세팅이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실제로 비행을 하면서 조금씩 세부적으로 조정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인치 이상은 좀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whoop 기체 같은 경우는 좀 워낙 민감하기 때문에 조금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아요.